누구에게나 가슴에 남아있는 소중한 추억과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생을 걸어오면서 지나온 순간들을 기록하고 삶의 흔적을 추억할 수 있다는 것은 인생 말년의 큰 기쁨이기도 합니다.
옛날에는 교회에서 또 한다고 했죠. 결혼식을 흰대식으로 한다고. 그런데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옛날에는 그냥 있는 화장, 화장도 그냥, 그냥, 그냥 하고 뭐 메이크업도 없고 그냥 하고. 근데 구청에서 해준 회원식은 그냥 메이크업도 해줬죠. 야외 촬영까지 해줬죠. 또 구청에서 그냥 건사하게 그냥 결혼식까지 또 해주죠. 너무 좋았어요, 아주.
그렇지.
예, 지금도 가끔 생각합니다.
낡은 흑백 사진 한 장 또박또박 눌러 쓴 엽서는 이제 기억도 가물가물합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꼭 해보고 싶은 일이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묻어난 주름진 얼굴은 한 폭의 캐리커처에 옮겨졌고 기억하고 싶은 과거의 모습은 액자에 담아 소중하게 간직합니다. 바로 서대문구가 기획한 어르신 행복 프로젝트 행복 타임머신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지역 대학생들이 재능 기부로 만들어 선물한 것입니다.
어르신분들께서 글을 써주실 때 뭐 주말에 경험했던 그런 소소하고 재밌는 일화부터 뭔가 역사의 한 편에 실려야 될 것 같은 그런 이야기들까지 다양한 이야기들을 써주셨거든요. 그래서 담당자로서도 정말 뜻깊게 읽었고 한 명의 독자로서도 의미 있어서 재밌게 작업하고 작업하면서 웃고 울고 많이 그랬습니다.
어르신들의 인생과 추억이 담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선물, 행복 타임머신. 추억의 사진 액자 외에도 인생노트 쓰기, 자서전 쓰기까지 뜻깊은 자료들이 남아 잔잔한 감동을 안겨줍니다.
팔십 평생 살아오다가 내가 인생을 살아왔던 것을 잘 살 때도 있었고 잘못 살을 때도 있었는데, 그 잘못 사는 것을 내 자손들한테 가르쳐줘서 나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고 나보다 더 훌륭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노트에다가 내가 필사를 해서 우리 자손들한테 한번 읽어보라고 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던 차에 서대문구청에서 자서전반을 운영하겠다는 그런 광고를 내가 봐가지고 어, 거기에 내가 한번 도전해볼까 하는 생각으로 신청했더니 참 거기에 예, 통과가 돼서 그 자서전반에 공부해서 자서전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림 이거 색칠 좀 해보시라고 가져왔는데 어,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봐서 이런 거 제대로 색이나 맞출라나 모르겠다고 하면서도 이제 시작을 하면 연필도 찾아서 색깔도 맞추고 그림 이제 바깥대로 이제 번지지 않게 안으로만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머리 써가면서 열, 칠했어요. 아, 나도 이제 열심히 하면 하겠다, 할 수 있다, 그런 생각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이제 했죠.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귀중한 발자취가 잊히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서대문구 행복 타임머신의 아름다운 여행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저희 어르신들은 다양한 삶을 살아오셨습니다. 그 과거에 정말 많은 고생도 하시고 기쁜 일도 있었고 이러한 것들을 시간대별로 모아서 사업을 만들면 어떨까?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이 행복타임머신 사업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삶, 과거에는 힘들고 고통스러운 이런 추억이 될 수도 있는 그것까지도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아주 뜻깊은 삶의 자취였습니다. 이러한 과거의 기억들이 새롭게 세대 간에 소통하며 지역사회에 함께 전파될 수 있는 이러한 내용들, 오히려 행복타임머신으로 본인들의 이야기를 서술하는 이러한 자서전 사업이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사진들을 모아서 과거와 현재가 함께 추억될 수 있는 이러한 내용들, 또 심지어는 오랜 시간을 두고 함께 살아오신 분의 새로운 금혼식 내지는 금혼식보다 더한 이러한 결혼 예식도 올려보는 이런 사업들 다 우리 행복타임머신에 담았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어르신들이 정말 아름다운 행복의 추억들을 가지시면서 다음 세대와 소통하며 사시길 바라겠습니다.